특순으로 <laughs> 안교를 진행을 하는데요. 아, 눈길에 이제 또 많이 아직 참석을 못하신 분들도 계시고, 어, 작년 크리스마스 때는 그래도 성도님들이 좀 많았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날기, 날씨로 인해 가지고 좀 이런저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추운 날씨지만요, 그래도 아무 사고 없이 눈길에 이렇게 하나님 비전을 찾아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합니다. 옆에 잠깐 서로 한번 인사 한번 나누세요.
안녕하세요.
올 한 해가 지나가고 다 지나가고 이제는 딱 얼마 남았어요? 올해가 며칠 남았어요? 딱 일주일 남았어요. 다음 안식일이면 딱 끝납니다. 이천이십이 년이에요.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시작할 때 일월 일일이 안식일이었어요. 일월 일일에 안식일을 시작을 했는데 이천이십이 년 끝나는 것도 마지막 안식일입니다. <laughs> 그것도 무슨 또 특별한 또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일주일 남았는데요. 어, 우리 모든 성도님들 크리스마스를 따뜻하게 보내시고 또 남은 일주일 동안에 남은 한 해를 다시 한번 뒤돌아보면서요, 후회 없는 그런 마무리를 잘 하시기를 바라고요. 우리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또 성도님들과 또 주위에 또 이렇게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신 그런 또, 어, 분들에게 또 연말을 따뜻하게 또 아름다운 크리스마스를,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셨으면 합니다. 아, 지금 열 시 반이 다 돼가는데요. 어, 눈길에 좀 늦게 오신 분들도 계시고요. 오늘은 안교를 조금 늦게 진행을 했습니다. 일단 좀 오셔야 되니까. 근데 제가 처음에 모든 게 계획을 해도 또 틀어지는 경우가 많아요. 제가 여러 가지를 좀 계획을 했었는데 눈 때문에 틀어진 경우들도 이래저래 좀 일들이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. 또 수정이가 이제 어린이반에